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다람쥐는
너무 귀여워 싹뽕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삼 등분 했지, 이렇게.
네.
여기는 반띵 했지.
반띵.
오 센티미터. P and Q. 비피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지, 우리는.
네.
다른 거 다 필요 없다는 얘기야. 뭐만 구하면 돼?
비피.
음. 어떻게 보면 이게 저랬다고 소문 나겠어.
음.
X가 되겠지.
그쵸.
보조선 잘 그려, 보조선.
보조선을 봅시다.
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이게 A면 이것도 A고 A가 되겠지.
A, A.
그럼 여기에 삼 에이가 되겠지.
그렇죠. 음.
그럼 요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 없을까?
있겠죠. 오죠.
왜? 이거 오하고 이거, 이거 오인데? 그럼 이건 몇이야? 삼 대 사잖아.
그쵸.
그럼 얘는 오 곱하기 삼분의 사지.
아.
얘는 오 곱하기
오 곱하기 삼분의 오.
이런 식으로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삼분의 이십.
십, 삼분의 이십오.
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일 대 이지. 요 길이가 얼마야?
그쵸. 이 길이는 그러면은,
삼분의 오십이지. 두 배니까.
음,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려면은
아까 전에 이게 얼마였어?
그게 삼분의 이십이에요.
그렇지. 그럼 삼분의 십이겠지. 에, 삼십이겠지.
그쵸? 그럼 여긴 그냥 십 센티미터.
십. 근데 이게 삼 대 사지.
아, 그러면은
Y 대 십이 되겠지. Y는 사분의 삼십이지.
아,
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왔나?
칠 점 오 센티미터.
기가 막힌 문제네.
그래서 근데 지금 이게 일 대 삼이지.
네.
응?
그쵸.
일 대 삼이니까 이거 대 세 배니까 이십오지. 이거 다 하면 이십오지.
십이 점 오 센티미터네요.
그렇지. 그 답이 되겠지. 답 확인.